진주 올밤 야시장. 이곳은 진주 논개시장입니다. 논개시장 처음 방문해 보는데 한번 어떤지 쭉 둘러보겠습니다. 오후라서 그런지 사람이 한산합니다. 시장 아케이드 공사를 아주 아름답게 해놨네. 통닭, 고추, 건어물, 생선. 여기도 굴빵이 있네, 그죠? 아주 달짝지근하게 생겼네. 이 고기 이름이 뭐라 해?
저쪽이.
빼쪼기? 빼쪼기 처음 들어보네.
이런 건 얼만데요?
<laughs> 빼쪼기.
5만 원.
5만원.
아.
얘는 깨를 볶는 데가 기름 꼬신내가 많이 나는데. <laughs> 잘 돌아가고 있다.
아, 꽃이네요. 진주 논개시장이 보기보다 아주 거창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케이드 공사가 굉장히 크게 했는데, 이러면 사시사철 장 보러 오는 사람들도 아주 편안하게 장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금요일 오후라서 그런지 장을 보러 온 사람들이 아직 한산합니다. 여기도 인근의 진주성 주변이라서 아무래도 휴일날 되면 관광객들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오지 싶은데, 홍삼 전문점, 대동 클로즈, 양산, 어류. 이쪽에는 진주중앙시장이네. 논개시장하고 중앙시장하고 붙어있네. 쌍둥이가. 또 중앙시장 아케이드 설치한다고 저렇게 현수막이 붙어있네. 시장 두 개가 이렇게 붙어있으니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인삼 총 판매장.
떡집.
아이 쑥쑥하게 돼요.
이게 굴입니까?
홍합, 홍합.
홍합.
석화는 겨울에.
아, 석화는 겨울에. 지금 까는 거는 홍합입니까?
홍합, 홍합.
아, 홍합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예.
예. 아주, 예.
석화는 까는 거는 겨울이고, 예.
예.
홍합.
홍합. 아주 사장님이 홍합, 아, 맛있게 예라베라 하기도 하고.
홍합이라고 합자라 하고 열합이라도 하고 그런다.
예.
담치라 하기도 하고.
예. 이 떡은 이름이 뭐라요?
쑥떡이고 도토리떡이고 그래요.
쑥떡과 도토리떡. 예. 아주 맛있겠네.
우치 찍는 까는 거 볼라고 예.
예, 감이 아주 맛있게 보여서 사장님이 아주 예쁘게 밤을 잘 까시네. 밤 이름이 뭐라 이게? 어느 산?
이거 예.
예.
요즘은 요 지방마입니다.
아주 생밤을 아주 참 맛있게 잘 까시네, 그지? <laughs>
엄청 양입니다.
아따, 삼이 굵직하게 참 물건 참 좋네, 그지? 이거는 어디에서 생산한 건고?
금산, 충남 금산.
금산. 아, 이 금산에서 이까지 멀리까지 오셨네. 아따, 인삼 진짜 좋다. 이거 호떡이지?
예.
아, 이거는 하나에 얼만데, 얘?
1,000원입니다.
아이고, 억수로 크네. 호떡이 아주 맛있게 비고.
밀가루 그런 것도 틀리네.
그래요. 아, 예. 예. 나중에 와서 맛을 한번 보고 가야지.
드셔봐야 알지.
이까지 왔는데. 반찬이 아주 맛있게 보여서 참 사먹고 싶네. 이게 풀빵이지? 예?
예, 예.
아주 풀빵이 참 맛있게 보이네. 이 1,000원에 몇 개라, 얘?
네 개요.
예?
네 개.
4개 1,000원? 풀빵이 참 맛있게 굽고 계시네, 사장님께서. 진주 논개시장.
이 골목은 수산물 파는 것. 수산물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이름도 유명한 논개수산, 철호수산. 물건들이 아주 싱싱하게 진열되어 있네. 아케이드 공사를 이곳까지 잘 해놨네. 사과가 반짝반짝 빛나는데 이게 품종이 뭐라 해? 홍옥. 아따, 진짜 예쁘네. 반짝반짝 빛이 나네, 그죠? 아따, 때깔 좋다. 해산물이 아주 싱싱하게 보기 좋으네. 가을철 전어가 춤을 춘다, 춤을 춰. 때를 만났구나. 사장님, 시원한 콩물 한 잔 주이소.
하도 더워서 시원한 콩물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아우, 시원하겠다. 한잔 먹고 가자. 아. 논개시장에 와서 시원한 콩물을 한잔 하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아유, 땀도 나고 더워 죽겠다. 콩물이 아주 시원하다. 아유, 이제 좀 살 것 같다. 오늘은 지리산에서 하산해서 땀을 너무 많이 빼서 시원한 콩물 한 잔과 식혜 한 잔을 하고 돌아갑니다. 아, 논개시장 억수로 크네. 감사합니다.